안녕하십니까. 저고도 상담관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오일 저고도 항공기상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위성과 레이더 영상 자료입니다. 침강령이 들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강원도를 중심으로 복사 안개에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일사에 의해 점차 약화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기만 및 동해상으로는 바다 안개, 제주도 부근에는 기류 수렴 및 지형 효과로 인해 하층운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레이더 영상에서 인천 에프알 내 강수 에코는 없습니다. 다음은 바람, 시정, 운조고도 실황 자료입니다. 바람은 한라산 일대를 제외하고 전국 십 노트 내외로 불고 있으며 시정은 전국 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운조고도는 강원 동부, 경남 동해안, 제주 부근에 천오백 피트 미만이겠습니다. 다음은 이십오일 저고도 항공기상 정보 분석 및 예상입니다. 강수는 없겠으며 시정 역시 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구름은 밤 시간대 경남 서부 일부를 제외한 전국이 맑겠습니다. 다음은 착빙 난류 분석 및 예상입니다. 착빙은 없겠으며 난류는 밤부터 전남 동부, 전북 동부에 보통의 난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저고도 고도별 윈텐 구름 분석 및 예상입니다. 제주 남단 먼 바다에 이천오백 피트 이상의 구름이 있겠으며 내륙에는 구름은 없겠습니다. 내일 이십육일 위험기상 정보입니다. 오후부터 경북 동부 해안에 천오백 피트 미만의 저시정이 있겠으며 제주도 해안가에는 삼십 노트 이상의 강풍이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칠월 이십오일 저고도 항공기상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비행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